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사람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슈퍼휴먼X 유장으로 갑니다. 최근에 PPT 만들어준 에이아이가 상당히 많죠. 근데 피피티에다가 목소리를 넣고 영상으로 만들고 싶다. 어떤 방법이 가장 편할까요? 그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진 피피티를 자동으로 나레이션 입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우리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할 겁니다. 최근에 제미나이가 피피티를 잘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PPT 생성은 제미나이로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편집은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요. 목소리를 입히거나 동영상으로 만들 때는 브루라고 하는 어플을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내용인데요. 제가 이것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편집할 때 편집 에이전트라고 하는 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 편집 에이전트가 뭐냐면요. 일일이 수작업하지 않고 알아서 편집을 해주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서 에이전트한테 음이나 어, 으 이런 거 많잖아요. 우리 추임새 같은 거. 그걸 삭제해줘 그러면 그 부분만 삭제가 되는 방식이고요. 줄바꿈을 해줘라고 하면 줄바꿈을 자동으로 줄바꿈을 해준다거나 이런 기능의 에이전트가 들어갔습니다. 피피티를 자동 나레이션이 들어간 영상을 만드는데 그때 이 브루 안에 있는 에이전트라고 하는 기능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피피티로 영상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피피티가 필요하겠죠. 우리 제미나이로 피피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영상 제작 트렌드라는 주제로 PPT 슬라이드 만들어줘 라고 하는 거를 제가 제미나이 갖다 붙일 건데요. 제미나이 입력할 때 이 도구를 캔버스로 하셔야 PPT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제출을 누르면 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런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가 만들어지는데요. 제미나이가 최근에는 피피티를 잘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피피티라고 얘기하지만 브루에 업로드할 수 있는 거는 피디에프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있는 걸 누르면 피디에프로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자, 이거 피피티로 저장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요. 여기 슬라이드를 누르시면 피피티로 저장이 됩니다. 자, 슬라이드로 내보내기 누르시면요. 자, 왼쪽에 슬라이드 열기가 표시가 되고요. 슬라이드 여기 누르면 구글 슬라이드 창으로 연동이 됩니다. 자, 구글 슬라이드 창에서는 수정이 가능한데요. 저희들은 여기서 수정하지 않고서요. 파일에 보면 다운로드에 파워포인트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요거 다운로드 하시면 수정 혹은 변경 모두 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는 피디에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PDF 저장 버튼 눌러가지고 그걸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지금 만든 피디에프를 목소리를 넣는 작업을 해볼 거고요. 이때 브루라는 작업을 쓸 겁니다. 그래서 브루에서 자, 그래서 브루를 열고 한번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강의 자료뿐만 아니라 뭐 매뉴얼 영상 혹은 안내 영상 이런 것들을 피디에프로 만들어진 거 있죠. 그런 것들 전부 다 음성을 입혀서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참고로 브루라는 툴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한 달에 만 글자, 만자 정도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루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그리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바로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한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면요.
이곳에 슬라이드로 비디오 만들기가 있어요. 자, 얘가 핵심인데요. 슬라이드 비디오 만들기 누르시면 이곳에 파일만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제미나이에서 만든 거 그대로 불러올게요. 불러오면 에이아이로 대본 생성하기가 있고요. 슬라이드 텍스트 대본으로 불러오긴 뭐냐면 슬라이드 안에 있는 글자들만 읽겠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는 자연스러운 게 필요하기 때문에 에이아이로 대본 생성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시면요. 자, 그러면 피디에프에 있는 내용을 읽고요. 이런 식으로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문맥을 만들어줍니다. 페이지마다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곳에다가 내용을 추가할 수가 있겠죠. 안녕하십니까, 뭐 슈퍼휴먼 휴먼 X 유장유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편집하거나 혹은 더 보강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걸 가지고 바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이 확인됐다면 다음을 눌러주시면 자, 목소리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목소리는 이곳에 있는 헤드셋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내용을 선택을 하시면, 이름을 선택하시면 효과가 들어갑니다. 참고로 내 목소리를 학습하면 내 목소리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제가 저랑 주변 분들 해봤는데 어떤 분들은 목소리가 제대로 학습이 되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목소리는 좀 복불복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제가 화면을 최대화시키고요. 플레이를 해보면,
안녕하십니까? 슈퍼휴먼X 유장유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영상 제작 트렌드 이천이십오라는 주제로 새로운 창작의 시대에서 생성형 에이아이가 영상 산업의 미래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파괴적 혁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피디에프에 있는 글을 읽고 거기다 살을 붙여서 이렇게 안내 영상 같은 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단계인데요. 우리가 이 브루에 이 편집 에이전트가 들어가서 지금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요. 편집 에이전트 수작업할 게 되게 많습니다. 그 수작업을 에이전트가 대신해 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브루 에이전트를 한번 켜고 작동을 해볼게요. 자, 이 브루 에이전트는 아직 베타 서비스입니다. 공식 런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메뉴에 없는데요. 이 기능을 켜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도움말을 누르시면요. 실험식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누르시면 에이전트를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에이전트 활성화시키면 자, 어디 표시가 되냐면요. 우리가 홈 화면에 에이전트라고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우리 에이전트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전트를 사용하게 되면요. 자, 에이전트가 오른쪽에 뜨고요. 여기서 이제 필요한, 편집에 필요한 거. 다음에 뭐 하면 좋겠어? 네, 음이나 어 같은 군더더기를 제거해줘. 네, 일 분 이내에 쇼츠를 만들어줘. 이런 것도 있고요. 추천 프롬프트를 주면 다양한 것들이 있고요. 점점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줄바꿈, 줄바꿈. 자막을 읽기 쉽게 자연스러운 위치에 줄바꿈을 추가해줘. 보시면 여기 있는 자막은 괜찮지만 이 자막은 아무래도 너무 빡빡합니다. 이런 걸 줄바꿈을 해주면 좋은데요. 참고로 우리 영상에서 어떻게 하죠? 이곳에 있는 위쪽에 있는 내용에 위쪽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고 엔터를 누르면 자, 줄바꿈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줄바꿈이 되는데요.
이거 짧은 영상일 때는 괜찮지만 긴 영상일 때는 하나하나 다 잘라줘야 되는데 이거를 에이전트가 대신 해줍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막을 읽기 쉽게 자연스러운 위치에 줄바꿈을 해줘. 자, 이거 누르면 프롬프트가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보내기를 누르면, 자, 지금 이 내용을 보고 전체적으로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지금 어떤 부분을 줄바꿈을 할 건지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앞에 잘라놓은 건 하지 않고요. 육 번, 육 번에 요 부분을 이렇게 줄바꿈을 할 거다 보고 있죠? 네. 어, 지금, 네, 지금, 지금 말하는 도중에 줄바꿈을 얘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 많다 싶으면 알아서 중간중간을 자르고 있고요. 자, 팔 번 하고 있죠? 아, 팔 번 잘랐네요. 네. 자, 자, 좀 전에는 빡빡했던 자막들이 지금은 줄바꿈이 돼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줄바꿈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정지를 하고 다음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워드 강조! 중요한 자막을 빨간색으로 강조해줘. 한번 눌러서 보내기를 누르면, 자, 클립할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나 봐요. 팔, 클립할을 클릭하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빨간색으로 처리해줘. 자, 이번엔 제가 직접 찍은 녹화 영상을 불러봤는데요. 제가 이걸 놓고 플레이를 해보면,
자, 그런데 어, 아무래도 이렇게 어, 하, 어 이런 거 많이 들어가죠.
어, 이런 거 많이 들어가죠. 자, 똑같이 브루 에이전트에 들어가 보시면요. 제가 여기다가 프롬프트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이나 어 같은 군더더기 단어를 빼줘. 보내기를 누르면, 자, 그러면은 이 제거된 워드라고 해서 어 세 개, 아 하나, 그 두 개를 뺐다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아까 어가 있었어요. 플레이 해볼까요? 플레이 누르면
자, 그런데 아무래도.
어, 아무래도인데 어가 빠졌습니다. 네, 이렇게 추임새 같은 거를 자연스럽게 빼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모든 영역에서 에이전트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편집 영역에도 에이전트가 들어가고 있는 상징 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브루 안에 있는 에이전트 업데이트된 기능을 살펴봤고요. 다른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